우리는 스트레칭도 할 겸 이런 데 잠깐 차를 세웠습니다. 여기서는 구운 옥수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제 테만의 집에서, 테판과 테만의 집에서 먹었던 순대볶음 같은 거, 이거를 파는 걸 봤어요. 소세지?
Yeah, sausage.
그리고 요거는 전에 제가 봤는데 이거 this 치즈잖아.
Yeah, cheese.
치즈. 이빨이 나갈 정도로 딱딱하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You want to try local cheese?
아니, 옥수수를 안 주고 가자 그러길래 내가 옥수수 왜 안 주냐고 해가지고 지금 옥수수 <laughs> 왔습니다. 이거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try, you can try. Yes, yes.
응?
Yes, you can take.
마이?
Yeah.
이거 먹을까?
레몬 다니 우비베로.
This one?
Okay.
<laughs> 이렇게 레몬하고 라임, 그다음에
So, spicy salt.
아니 레몬 단지 수군난가?
spicy salt를 쳐서 먹는다고 하네요. 여기는 오이도 이렇게 고춧가루를 묻혀가지고 팔아요. 우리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간식 먹는 것처럼 이렇게 먹나 봐요. 과일 말린 것도 있고, 수박, 오이. 여기는 담배를 이제 국가적으로 금연인데요. 이런 거를 대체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흡연실로 들어가는 부탄인 2명 제가 봤습니다. 왕한테 일를까? 이 옥수수는 국민 간식인가 봅니다. Good choice. 호수 있는 아저씨. 맨 처음엔 그냥 먹는 게 더 맛있었는데 먹다 보니까 라임하고 매운 salt하고 발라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여기 가격으로 800원입니다. 관광객 가격인가? 좀 비싸죠? 오늘 점심은 여기서 먹었는데 어제 4분의 1 정도로밖에 점수를 못 주겠어요. 그리고 점심 먹는다고 얘기했으면 아까 옥수수를 안 먹었는데 옥수수 하나를 다 먹었는데 또 와서 <laughs> 점심을 먹으러 하니 여기는 먹을 것도 별로 없는데 하여튼간 그랬어요.